사탄은 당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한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세대는 길을 잃은 자들이 많고 점점 많아집니다. 노숙자, 신앙을 떠난 젊은이들, 미지근한 신자들, 좋은 열매 없는 자들, 행함이 없는 죽은 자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주님과 함께 걸어야 할 때이며 이 세상에 얽매일 때가 아닙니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우리는 그날에 주님의 음성을 들을 것이고 선한 일을 행한 자들이 먼저 부활합니다. 살아있는 우리도 변화되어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어떤 점에서 구별이 되든가요? 무엇이 달라 보이던가요? 택함을 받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특징이라도 있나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구약에서는 포도나무가 이스라엘을 상징하였지만 이 비유에서 주님은 자신을 참 포도나무라 하십니다. 참 포도나무는 불완전한 이스라엘 포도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으신 완전한 포도나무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을 떠나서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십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가지는 말라버리고 열매를 맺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주님을 떠나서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과 연합한 상태가 아니라면 세상과 연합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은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 방식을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생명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세상의 즐거움을 위해 세상의 채널들과 접속하고 연합합니다. 누구와 연합하느냐에 따라 맺는 열매가 달라집니다. 특히 현대는 눈이 즐기는 시간을 줄이지 않으면 분별 없이 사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열매가 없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주님은 열매를 구하시고 열매가 없는 신자들을 불에 태우실 것이라 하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교회들이 세상 방식을 따라갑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이지만 세상 방식을 따라간 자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상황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열매를 맺는 것에 이어 연속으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그런 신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나무에서 열리는 것을 열매라 합니다. 특히 포도나무는 열매가 없으면 불에 태워야 하는 것은 목재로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열매에는 좋은 열매와 나쁜 열매가 있고 나무는 사람을 상징합니다. 나무에도 좋은 나무가 있고 나쁜 나무가 있듯이 좋은 신자와 나쁜 신자가 있습니다. 쾌락과 탐욕을 추구하는 세상의 기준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좋은 나무가 될 수 없습니다. 구약에서는 사람을 의인과 악인으로 대비했습니다. 복음서에는 사람의 행위를 열매에 비유했고 열매는 복음서에만 37번 기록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열매 대신 행위로 기록했습니다. 행위로 표현을 바꾼 이유는 생명나무의 열매와 중복되는 이유도 있지만 초대교회가 믿음만 강조하고 행위를 폄하하는 문제에 직면하자 제자들과 바울의 서신이 충돌했고 요한계시록에서는 행위를 강조하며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좋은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 몇 가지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연합이라는 단어로 압축되었습니다. 어중간한 마음이나 두 마음을 가지고서는 주님과 온전히 연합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께는 중간이 없습니다. 1. 첫째 조건은 세상에 속하지 않는 것입니다. 2. 둘째 조건은 주님의 말씀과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방식을 선택한 것입니다. 3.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4. 보혜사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5. 열매를 더 많이 맺게 하기 위해 가지치기를 하는 것은 깨끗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교회는 세상과 연합하였고 그들로부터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주님과 연합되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사탄은 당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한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당신이 그리스도를 구세주라고 고백한다고 해도 그는 불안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많은 평생 사역을 했거나 많은 권능을 행하였더라도 그의 눈길을 끌지 못합니다. 유대의 스게와 제사장의 7 아들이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하다가 오히려 귀신에게 밟혀 피를 흘렸습니다. 그가 두려워하는 것은 당신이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좁은 길을 가는 것, 기도하는 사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욥에게 하나님과 사탄의 눈길을 끈 것은 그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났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은 죄를 짓게 하고 나쁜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전 세계의 그리스도인이 24억 명이라 하는데 좋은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은 몇 퍼센트일까요? 왜 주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는 것은 세상의 방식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사는 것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세상은 세상 방식에 따라 존재할 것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가야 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연합은 말씀, 성령, 사랑, 순결한 요소들을 통하여 주님과 연합할 수 있습니다. 매일 우리는 성령 안에서 연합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매 순간 우리는 사랑 안에서 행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은 주님을 갈망하는지 세상을 갈망하는지 하루의 일정을 살펴보십시오. 우리는 말과 행동에서 거룩함을 반영하고 있을까요? 주님과 연합된 상태가 아니라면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은 불가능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도 불가능할 것입니다. 지금은 12 제자들처럼 주님을 직접 대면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과 연합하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 안에 가진 사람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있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으니 주님과 계속 연합할 수 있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올 것입니다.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은 사람은 옳은 행실에 세마포 옷을 입을 것입니다. 아멘.